네, 안녕하세요. 정보부장입니다. 22년 2월 15일자로 아마 선생님들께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화면에 보는 것 같은 모니터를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 지급해 드릴 모니터를 선생님들께서는 잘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본 동영상은 그 방법에 대한 짧은 내용입니다. 자, 우선 모니터 사용하는 이유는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두 개의 문서를 동시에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 종이 출력량도 줄일 수가 있고요. 이런 이유로 선생님들께 이 모니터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사용 예로 보면 선생님 노트북에서는 엑셀 보시고요. 왼쪽에서는 나이스 보시면서 학생들의 그동안 했던 기록들을 입력하실 수도 있고요. 2021학년도 원안지를 작성하시면서 왼쪽에 2020학년도 원안지를 띄워놓고 비슷한 문제가 나오지 않도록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또 메신저 띄워놓고요. 관련 업무 창을 작성하실 수도 있는 등 여러가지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연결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모니터의 뒤쪽을 보시면 자, 왼편으로는 HDMI 1이라는 단자가 있고요. 여기에 이 물결 모양이 이제 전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DMI 케이블 단자, 케이블 하나 여기다 꽂으시면 나머지 하나가 있는데요. 얘는 노트북에 꽂을 거고요. 자, 전원 케이블 꽂으시면 얘는 콘센트에 연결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물리적 연결은 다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셨을 때 소리가 출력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들 노트북 화면에 우측 하단에 요 꺽쇠가 있는데요. 이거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출력이 되고요. 이 스피커 모양을 다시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을 해주시면요, 이런 식의 화면이 출력이 되는데 여기에 꺽쇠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출력이 되는데 아마 선생님들 처음에 연결하시면 이 두 번째나 혹은 세 번째로 세팅이 돼 있을 겁니다. 그걸 맨 위에 걸로 클릭을 해주시면 그때부터 소리가 출력되기 시작합니다. 자, 윈도우 세팅을 또 해주셔야 하는데요. 맨 처음 연결을 하시면 선생님의 노트북의 화면이 모니터의 화면과 동일하게 출력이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사용하려고 모니터를 설치하는 게 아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이런 식으로 계속 사용하고 싶다 하는 선생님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게 안 나오면 세팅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요. 우측 버튼을 클릭하시고 이 메뉴가 뜨면 디스플레이 설정이라는 버튼을 마우스 좌측 버튼을 이용해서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마우스를 밑으로 쭉 내리시면 여러 디스플레이라는 그 항목에 디스플레이 복제라는 그 버튼이 있습니다. 자, 요걸 눌러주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개의 화면이 동일하게 세팅이 됩니다. 자, 만약에 나는 모니터와 노트북 화면을 다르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모니터를 노트북의 우측에 놓을 때와 모니터를 노트북의 좌측에 놓을 때, 이제 선생님별로 아마 다르게 이제 모니터를 자리 배치를 하실 텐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건 노트북 기준 모니터가 우측에 있을 때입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마우스 우클릭, 디스플레이 설정 클릭해 주시고요. 휠 쭉 내리셨다 보면 여러 디스플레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디스플레이 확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자, 여기 1이라고 쓴 푸른색 배경이 노트북을 의미하고요. 2가 모니터를 의미합니다. 모니터의 위치를요. 그래서 지금 이 노트북이 왼쪽에 있고요. 모니터가 오른쪽에 있죠. 자, 이 상태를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놔두시면 선생님들 쓰시는데 불편함 없으시고요. 만약에 나는 모니터를 노트북 왼쪽에 놓겠다, 요 선생님들께서는 다 동일합니다. 여기까지 동일하고요. 지금 바뀌었죠? 아까 말씀드린 지금 1번이 요거를 제가 아까 여기 왼쪽에 있던 거를 드래그해서 갖다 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적용 식별을 누르시면 자, 요런 식으로 세팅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혹시 사용하지 않으실 선생님들께서는 정보부에 미리 말씀해 주시면 모니터를 치우겠습니다. 또 모니터는 이동해서 사용을 하지 말아주세요. 모니터는 파손 시 수리비가 구입 비용보다 더 많이 청구되기 때문에 수리를 하지 않습니다. 또 구입도 역시 예산을 책정해 놓지 않기 때문에 사드릴 수가 없습니다. 추경을 통해 연말에나 사용이 가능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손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이동 사용을 금지하고요. 또 유지관리를 위해서 저희가 라벨을 이렇게 붙여 놓는데요. 이 라벨이 선생님들의 위치를 적어 놨기 때문에 절대 이동해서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